5장 2절 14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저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이 죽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그들에게 하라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천명 가운데서 살아남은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 목사님하고 주 목사님 따라서 중국에 가서 안 들려요? 들립니까? 안 들려요? 들려요? 마이크 크게 나요? 마이크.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 같이 생겼어요. 네. 저희 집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다가 어려서 교회를 다니기도 하는데 교회 가니까 빵을 주더라고. 크리스마스 때 빵 받으러 교회 다녔어요. 그러고 왔다 갔다 하다가 고등학교 가니까 고등학교가 기독교 학교예요. 기독교 학교에서 맨날 뭘 주냐면은 종이 쪽지에다가 교회 가서 도장 받아오라. 그래서 교회 가서 도장 받아오느라고 맨날 교회 가서 나 도장 찍어주세요 하고 도장 받아 학교 주고 그랬어요. 그리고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고등학교 2학년 됐는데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더라고요. 부흥회를 하는데 이명재 목사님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하신 유명한 목사님 오셔가지고 부흥회를 하는데 그 말씀을 듣는데 그냥 갑자기 말씀이 마음속에 막 들어오면서 그냥 가슴이 막 울리면서 눈물이 막 콩콩 쏟아지면서 변화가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나 예수 믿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새벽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오늘 새벽까지 중국에서부터 새벽 기도를 다니고 우리 집안에 형제가 여섯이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 함경도 사람인데 안 믿어. 네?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 어머니 교회 갔어요. 예수 믿으시는데 함경도 사람들이 고집이 세. 네? 고집이 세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안 믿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는 맨날 아버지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근데 아버지가 안 들어. 그래도 기도하고 그랬어요. 근데 아버지가 뭘 하셨냐면은 인천 앞바다에 그 조수가 9m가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9m가 물이 쫙 들어오면은 흙을 싣고 들어와. 그 흙을 파내는 배가 있어. 그걸 준설척이라고 그래요. 준설척의 기관사였어요. 그냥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그 배가 마산으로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는데 서해안에서 태풍을 맞았어. 태풍을 맞아가지고 그 배는 혼자서 못 가. 배가 스크류가 없어요. 그 다른 배가 끌고 가야 돼. 근데 태풍을 만나니까 끌고 가는 배가 줄이 끊어져가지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 배에서 물이 막 들어오는데 그냥 물을 펌프로 퍼내도 물이 계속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배가 전부 가라앉으려고 그러고 그냥 죽을 것 같으니까 아버지가 걱정을 붙잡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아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있으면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예수 잘 믿고 예수 위해서 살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가 이제 죽을 지경에 이르는데 살려주세요.
할렐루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노아의 방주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배가 워낙 큰 배고 아주 비싼 배이기 때문에 비행기가 떴어. 비행기가 떠가지고 어디 있는가 알아보고, 그리고 큰 함정이 가가지고 배가 가라앉는데 건져냈어. 건져내가지고 살아났어. 그 아버지가 얼굴이 새까매가지고 돌아오면서 집에 돌아오면서 야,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제 교회 가자. 예수 믿자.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예수 믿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 성경 말씀 보니까 어떤 부자가 있어요. 부자는 돈이 많으니까 재벌이니까 일도 안 해도 그냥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맨날 잔치하고 맨날 호화롭게 지내도 그냥 살 수 있어. 맨날 좋게 지내. 근데 그 집에 거지가 있었어요. 이 거지는 거지인 것도 불쌍한데,
자, 기도합시다.
거지인 것도 불쌍한데 어느 거지냐면 온 몸에 상처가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다닐 수도 없어. 그래가지고 부잣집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사는 그런 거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 거지가 먼저 죽었어요. 그 죽었으면은 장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성경에는 장례를 해가지고 뭐 시체를 두루마리에서 화장을 했다 그런 말을 안 해.
왜냐면은 성경은 우리 육신보다는 영혼이 더 중요해요. 사람에게는 몸도 있지만은 영혼이 있어. 그래서 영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육신적 얘기를 안 하고 이 거지가 죽었는데 어떻게 되냐? 천사가 그 영혼을 데리고 하늘나라 아브라함의 품에 갔다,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들 영혼이 중요하기 때문에 거지가 죽었는데 그 영혼을 천사가 모시고 아브라함 품에 갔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부자도 죽어요, 안 죽어요? 부자도 죽어요, 그죠? 암만 부자라도 이병철이도 죽고 암만 부자라도 다 죽어요, 그죠? 네, 안 죽는 사람 없어요. 그 성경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다. 근데 그 후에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죽고 저도 죽어요. 제가 좀 며칠째 오늘도 좀 장례식에 가야 돼. 엊그저께는 친구가 죽어서 장례식에 갔어요. 근데 부자도 죽었어요. 그죠? 부자도 반드시 죽어요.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어요. 죽어요. 안 죽는 사람 없어요. 근데 부자는 죽었는데 하나님 안 믿었어요. 부자는 죽었어요. 거지는 나사로란 이름이 있었어. 나사로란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이름, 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지는 죽었는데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 천국 갔고, 부자도 이름이 없어 성경에. 근데 부자는 했어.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돈이 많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더라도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부자가 죽었으면은 장례를 기가 막히게 했을 거예요. 그죠? 뭐 한 15일장을 해가지고 그냥 수천 명이 막 장례식에 모이고, 그리고 이제 뭐 무덤을 엄청나게 크게 하고, 또 무덤에 그 관을 말이죠. 무슨 석관을 만들어가지고 관을 만들고 장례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기가 막히게 하고 사람들이 수천 명이 모여서 장례를 했어. 근데 성경에는 그런 장례를 했단 말이 하나도 없어요. 왜? 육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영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자의 영혼이 어떻게 됐냐? 마귀가 끌고 지옥에 갔다, 그렇게 됐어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죽는 사람을 많이 봤어요. 죽는 때 죽을 때 되면은 이제 아 오라고 그래가지고 예배를 드렸는데 죽을 때에 죽어가는데 예수 믿고 지금이라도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으세요. 근데 믿겠다고 해서 아멘 한 사람은 얼굴이 환해져가지고 변화되었는데 어떤 사람은 안 믿어! 믿으라고 그러니까 안 믿어! 안 믿어! 그러더니 눈을 막 까지 뒤집더니 몸을 막 비틀더니 막 이렇게 꼬더니 그 다음에는 손톱을 이렇게 해가지고 안 가! 안 가! 그래서 소리 지르더라고요. 마귀가 끌고 가니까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죽을 때 마귀가 끌고 가는 사람 많이 봤어요. 저는 천사가 데려간 사람 보니까 얼굴이 환해져가지고 나를 천사가 데리러 왔다 그러면서 환해져가지고 가는 사람도 봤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는 가난하게 있잖아요. 근데 이상한 거는 제가 강남에 살고 있는데 강남에 지금 제가 잠실에 살고 있어요. 예, 우리 아들은 강남역에서 병원을 하고 있고. 그런데 강남에 부자들이 많은데 예수 믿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다른 데보다. 예? 부자가 예수 믿는 사람 굉장히 많은데 왜 성경에 이상하게 부자는 예수 안 믿고 이 거지는 예수 믿는다고 그랬을까? 그래프를 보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세상에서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아무리 거지라도 예수 믿는 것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라도 엄청나게 부자인 사람보다 훨씬 낫다!
예수님의 온 천하를 창조하시고
그걸 알려주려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한 거예요.
아멘.
우리는 가난하게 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은 지옥 가면 너무 안타까워요. 그죠? 세상에서 가난 살았는데 천국 가서 죽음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곳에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반드시 예수 믿어야 된다고요.
아멘.
예수 믿는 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아멘.
근데 이제 부자가 지옥에 와 보니까 제 날 좀 저기 저 나사로는 저기 보이는데 아브라함 품에서 아주 즐겁게 있는데 근데 지옥에는 너무너무 뜨겁고 불구덩이라 목이 막 타는데 물 한 방울도 먹을 수가 없는데 안타까워서 아브라함한테 저 우리 집 바깥에 있던 나사로 좀 보내가지고 내가 너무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으니까 물 한 그릇만 얘기하지 않고 한 모금만 얘기하지도 못하고 한 방울만 손에 쥐고서라도 내 혀를 좀 서늘하게 해달라고, 내 불꽃 가운데에서 죽을 것 같다고.
근데 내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아멘.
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부자가 그것도 안 되면 할 수 없다. 그런데 내 동생 5놈 있는데 이놈들이 날 닮아가지고 똑같이 나같이 흥탕망탕 하나님 안 믿고 죄 짓고 방탕하고 술 먹고 나쁜 일 하고 사는데 그놈들은 이곳에 오지 않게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 나사로는 좀 내 동생들 집에 좀 보내가지고 거기 가서 얘기해가지고 네 형이 지옥 갔는데 거기서 너무 뜨거워가지고 너무 불구덩이에서 고생하고 있으니까 너희들은 제발 형같이 죄 짓고 지옥 가지 말고 나사로 가서 천국 가라고 얘기 좀 해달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이 했는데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옥 천국 갔다가 세상에 오는 것도 어렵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진 않지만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믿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를 해야 되냐면 세상에는 모세와 선지자의 글이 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말씀을 들으면 구원받는 것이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다고 해서 그래서 구원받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네 자녀들이 이 땅에서 네 동생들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대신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면 구원받으니까 그렇게 믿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호소합니다.
아멘.
예수 믿으세요. 아멘. 여러분 빵 한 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은 세계를 얻는 것보다 복권 당첨받는 것보다도 더 큰 복이고 은혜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십시오. 그러면 큰 복을 얻습니다. 이명철이가 받은 것보다도 더 큰 복이 있습니다. 비행기 부자라도 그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천국이 있습니다. 그 천국에 여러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보혈을 믿으세요. 믿고 구원받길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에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꼭 구원받도록 마음문을 열고 구원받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 역사에서 마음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할아버지가.